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지속가능한 녹색 생태도시 조성을 위해 포항시가 그린웨이 프로젝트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구일 시청에서 열린 그린웨이 포럼은 시민 삶의 질과 도시 이미지 향상을 위한 혁신 방안을 제시하고 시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럼 일 부에서는 한동대학교 구자문 교수의 포항 그린웨이, 시민의 삶의 질과 도시 이미지 향상을 위한 혁신, 그리고 서울시 서울로 사업운영팀 정용숙 팀장의 서울로 칠공일칠 시민과 함께한 일 년에 대한 주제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이어 이 부에서는 동국대학교 강태호 교수를 좌장으로 다섯 명의 패널이 참석해 시민을 위한 시민 중심의 녹색 생태도시 정책을 주제로 토론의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토론에서는 성공적인 녹색 생태도시 건설을 위해 시민 중심의 정책과 사업 구상이 필요하다는 데 뜻을 모으고 시민 참여 프로그램을 마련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한편 이날 그린웨이 포럼에 참석한 이강덕 시장은 일상 속에서 시민이 직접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녹색 생태도시 조성을 위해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사일 제이백십일 회 임시회를 시작으로 의정활동을 시작한 제칠 대 포항시의회가 유월 이십일 제이백오십 회 임시회를 끝으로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제칠 대 포항시의회 마지막 회기인 제이백오십 회 임시회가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삼 일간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포항시의회는 십팔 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 포항시 학교 밖 청소년 지원 조례안을 비롯해 포항시 해양 레저시설 관리 및 운영 조례안, 지진 피해 주민에 대한 포항시 시세 감면 동의안 등 조례안 열여덟 건과 동의안 여섯 건을 상정했습니다. 십구 일에는 위원회별 조례안 심사 활동을 진행하고 이십 일 이 차 본회의를 열어 상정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제칠 대 포항시의회는 지난 사 년간 임시회 삼십삼 회, 정례회 팔 회 등 사백 일 동안 회기를 운영하며 민생 안정을 위한 조례 재개정, 예산 심사 등 총 팔백삼십팔 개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또한 백십일 개의 시정질문, 백팔 회의 오 분 자유발언을 비롯해 활발한 행정사무감사 활동을 펼쳤습니다. 한편 새로 구성되는 제팔 대 의회의 임기는 칠월부터 시작됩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형산강 생태복원 시민 대토론회가 이십이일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형산강과 구무천에 대한 정밀 조사와 복원 추진 계획에 대한 보고가 이루어졌으며 생태 하천 복원 방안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펼쳐졌습니다. 지난 십팔 일 문화예술회관에서는 이천십팔 시민화합 합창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날 합창 페스티벌에는 청년, 여성, 교직원, 초등학부모, 군인, 학생 등 다양한 계층의 시민합창단 열다섯 개 팀 칠백삼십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화진, 월포, 칠포, 영일대, 도구, 구룡포 등 관내 여섯 개의 해수욕장이 이십삼 일 동시 개장했습니다. 포항시는 피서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철저한 안전관리는 물론 편의시설 마련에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시립미술관에서는 장두건 탄생 백 주년 기념전 개막식과 함께 장두건 미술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장두건 탄생 백 주년 기념 특별전 삶은 아름다워라, 그리고 제십삼 회 장두건 미술상 수상작가 정지현 전시 그 사람들 등 두 개의 전시는 오는 구월 구일까지 펼쳐집니다. 지역 최대의 환경 캠페인 행사인 제이십삼 회 형산강사랑 포항시민 걷기대회가 이십삼 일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포항 희망을 걷다를 슬로건으로 포항 종합운동장을 출발해 포항 운하관, 죽도시장, 동빈 큰다리를 돌아오는 약 구 킬로미터의 코스로 진행됐습니다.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국가 유공자의 희생을 기억하고 감사의 마음을 되새겨보는 달이죠. 우리 시에는 육이오 전쟁 당시 포항전투에 참가했던 학도의용군의 넋을 기리고 역사의 산교육장으로 활용하기 위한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이 있습니다. 이 기념관은 지난 사월 새단장을 마치고 다시 시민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숭고한 희생정신이 잠들어 있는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육이구 제이연평해전까지 이 모든 일들이 유월에 일어났는데요. 그래서 국가보훈처에서는요, 유월을 호국보훈의 달로 정하고 이 모든 것을 기념하고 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전쟁을 전혀 알지 못하는 젊은 세대들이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를 간접 경험할 수 있는 전국 유일의 시설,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희생된 학도의용군들의 고귀한 넋을 기리고 전쟁의 교훈을 배울 수 있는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으로 떠나봅니다.
포항시 북구 용흥동에 위치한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 이천이 년 구월 용흥공원 내에 개관해 최근 리모델링 작업을 마쳤는데요. 당시 학도의용군들이 사용했던 각종 무기류와 일기장, 사진자료 등의 유물이 전시돼 있습니다. 잠시 뒤쪽으로 보이는 사진들만 봐도 뭔가 가슴이 먹먹해지는데요. 정확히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그 이곳은 어떤 곳이냐면 육이오 한국 전쟁 당시 낙동강 동부전선과 포항전투에 참여한 열심히 공부하던 펜 대신 총을 메고 나라를 지키다 전사한 순수한 학도연구를 모셔둔 기념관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와봤을 때랑은 느낌이 조금 달라졌거든요.
예, 예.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새 오픈을 했습니다. 일 층에는 그 당시 학생들이 사용한 전시품 백여 점이 전시되어 있고요. 이 층에는 영상물 관람 및 안보교육 활용 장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전국 유일의 시설 포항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을 찾는 관람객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유치원 어린이들이 전쟁 관련 다큐멘터리를 보고 전시실을 둘러보며 육이오 한국전쟁에 대한 역사와 교훈을 배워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봐요. 아, 너무 귀엽죠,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한테 역사 얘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친구들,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알아요?
네!
오, 어떤 곳이에요?
어, 돌아가신 분들을 어, 기념하는 곳.
어떤 분들이 돌아가신 곳이에요?
군인들.
그죠. 우리 친구 여기 이렇게 돌아보니까 어땠어요?
군인 영화가 재밌었어요.
아, 그랬어요? 오늘 이렇게 군인 아저씨들 돌아가신 거 기념하기도 하고 영상도 봤잖아요. 여기 돌아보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나라를 지켜줘서 고마운 생각이 들었어요. 나라를 사랑하는 군인이가 되겠습니다.
학도의용군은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오직 나라를 구하겠다는 마음으로 펜 대신 총과 칼을 잡고 스스로 전쟁에 참전한 학생들을 말하는데요. 전국에서 가장 많은 학도의용군이 희생된 격전지가 바로 포항입니다.
사실 너무 어린 친구들이라서 여기를 둘러보더라도 잘 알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답을 척척 해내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이런 곳에 오는 게 좀 도움이 되나요?
아, 아무래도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런 현장에서 직접 보고 느끼는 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특히 나라 사랑이라는 거라든지 호국이라는 게 너무 어려운 내용이다 보니까 보고 나면 대한민국을 더 응원한다거나 나라를 사랑하기 위해서 또 나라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저희도 많이 의미 있는 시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전시실 관람 후에는 생존 학도의용군과의 만남의 시간도 마련됐는데요. 군번도 계급장도 없이 전쟁터로 뛰어든 학도의용군들은 대부분 세상을 떠나고 현재는 세 분 정도가 생존해 이곳에서 관람객들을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우리 아이들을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예.
우리 아이들 보니까 좀 어떠세요?
예. 아침 일찍부터는 어, 저희들 회관에 찾아와서 이쁜, 이쁜 옷에 유니폼으로 입고 찾아와서 안보교육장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반갑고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참 즐거웠, 좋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곳에 와서 좀 어떤 걸 좀 느끼고 가셔, 갔으면 좋겠는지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예. 예, 모든 게 생활상이 어릴 때부터는 이렇게 연마가 돼야 충실한 인간성이, 인간으로서의 발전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곳에 와서 호국의 장을 돌아보고 감으로써 마음속에, 가슴속에 역시 충효를 해야 되겠다는 것을 배기게 됩니다. 자주 이곳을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기념관 뒤쪽에 위치한 탑산을 둘러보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하는데요.
아, 저희들 여기는 천삼백구십사 위령을 모신 전몰학도 충혼탑입니다. 단체 손님들 오면 헌화 묵념하도록 저희들이 권장하고 있습니다.
전국 유일의 기념관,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은 매주 월요일은 휴관이고요. 단체 관람 예약은 기념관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나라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십 년 개봉했던 영화 포화 속으로가 형산강 전투 학도의용군의 실화를 바탕으로 이야기가 만들어졌는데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서 영화도 찾아보시고요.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을 찾아서 우리의 가슴 아픈 역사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 많이 찾아주세요.
이천십팔 포항시 채용 박람회가 오는 칠월 사일 오후 두 시부터 포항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현장 채용뿐만 아니라 직업 심리검사, 이력서 클리닉, 사진 촬영 등 취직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부대 행사도 마련돼 있으니까요. 구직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